어, 마지막 규정 토크로 딱 조이는 소리 나고 내려와요. 끝났어요. 끝났어. 삼 분 만에 끝났어. 어, 이제 바닥 닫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난 거네.
이야.
어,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것보다 빠르다. 니오 스테이션입니다. 니오 스테이션. 우리 전기차 충전하는 게 아니고 배터리를 통으로 갈아서 완충된 배터리로 교체해서 나가는 작업인데, 차를 일단 들어 올리나?
나
아니면 가운데가 꺼지나?
가운데가 꺼지겠지.
가운데가 꺼진다? 어, 진짜로 사람이 안 내리네요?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 자, 좌우로.
우와, 열렸어.
좌우로 열려요.
아래 열렸어. 음, 오, 올라왔어. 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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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총 한...
오! 저, 저 나사산 딱 걸리는 그 푼다, 푼다. 아니, 사실 처음에 니오가 이런 방식 할 때 사실 이게 결국에는 좀 헤게모니 싸움이니까 좀 하다가 충전 방식 가지 않을까 했는데, 헉!
오, 배터리 내려온다.
오!
차를 같이 들어오네.
오, 통으로 들고 내려가요. 내려가요, 내려가. 자, 일단 쓴 배터리는 저렇게 해서 다시 아래로 내려가고, 오, 한번 닫아요.
어, 잘 닿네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뭔가 저걸 놓고 완충된 걸 집어오겠죠, 이제.
아, 갈아 끼나 봐. 이렇게 갈아 끼나 봅니다. 예.
상황에 따라서는 배터리 사이즈를 작은 것도 쓸 수 있대요. 그러니까 내가 뭐, 뭐 앞으로 한 세 달 동안은 도심에서만 계속 다닌다 라고 하면은 굳이 무거운 배터리를 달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거지.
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열린다. 다시 열립니다.
자, 다른 배터리가 온 거야, 지금 다른 배터리.
일단 사이드 스커트 아래쪽으로 차를 들어 올리고 바로 조이는 소리가 나고요. 아까 풀 때는 좀 시간이 걸렸는데 조이는 거는 올라와서 바로 조이네요. 지금까지 경과 시간 이제 삼 분 정도 됐는데 조립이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 규정 토크로 딱 조이는 소리 나고 내려와요. 끝났어요. 끝났어. 삼 분 만에 끝났어. 어, 이제 바닥 닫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끝난 거네.
이야.
어, 주유소에서 기름 넣는 것보다 빠르다.
짱빵.
우와.
와.
<laughs>
未来电池是吧？
어.
那里面有十三块储存的电池。
열세 개의 배터리가 안에 지금 이 안에 있고요.
이 안에 어, 그 배터리 용량은 그럼 다 다른 거.
어. 그러니까 표준이랑 큰 거 있대요.
음. 아.
칠십오 킬로와트고, 아, 하나는 백. 예, 백이랑 칠십.
아, 백이랑 칠십오랑 두 가지.
예. 이제 곧 백오십짜리도 들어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지금 딱 교체하는데 삼 분 남짓 걸렸는데 모든 차가 다 그 시간이면 끝나는 거야?
那那个那个所有的车也是三分钟吗？
一样的。
아, 큰 차로 다 거의 똑같다고. 예.
와.
아니 그럼 내가 처음 차를 살 때는 칠십오짜리를 샀는데
어, 나중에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가능한 거지 뭐. 그러니까
나중에 백오십짜리 배터리가 나오면은 내 차는 백오십짜리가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살 때 배터리 값을 빼고 사겠지.
그, 뭐, 그쵸.
<laughs> 그치, 배터리가 구독이니까.
뭐, 그런 개념이죠. 구독 개념이니까. 이게 표준화되면 난 이게 꽤 합리적인 거라고 생각해. 충전해서 채우는 거보다.
那如 果那个七七 十二七十七
근데 이러려면 다 표준화가 돼야 되니까.
그쵸.
十二的那个电池， 칠십이 일반 배터리 충전하는데 한 시간 걸린대 여기서.
아, 이거 개쩐다.
아, 谢谢谢谢。
이거 谢 谢.
우산, 우산, 우산.
<laughs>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very much. 이, 여기, 여기 브랜드 이름을 장성기차.
장성기차.
어, 진짜 탱크 칠백이네, 이름이? 아니, 이 컬러, 이 컬러, 이거 블랙 골드, 이거.
Black and gold?
오, 야, 이거 강렬한데?
진짜 커.
아, 근데 이 키트가 안 달렸네, 얘.
아, 이거 약간, 아, 이거 완전 전기차인가요, 이거?
아, 이거 전기차 아닙니다.
전기차 아닌가?
내연기관인데요?
충전기가 있어.
어? 뭐야?
충전기가 있는데요?
피에이치브이 아니야?
엔진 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어, 삼천 씨씨.
그러면? 오.
어, 브이식스. 어, 피에이치브이네.
피에이치브이네.
야, 근데 세로 배치 엔진이잖아요. 제대로 만들었는데요. 후륜 베이스예요. 탱크. 탱크 브이식스.
네, 땅크, 땅크라고.
땅커.
네, 땅크.
땅크.
탱크를 땅크라고. 와, 윈치가 있어.
헉, 범퍼 안으로 다 수납해놨어.
어.
에어쇼 사용하는데 컨티넨 네.
에어쇼크요? 오, 대박. 아니, 심, 실내도 나쁘지 않잖아. 어, 어, 와, 이 볼륨감 봐. 이건 비엠더블유가 아니라 이거는 <laughs> 오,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어?
우와, 미쳤어.
뭐야?
시동 스위치랑 시계랑 터치로 넘어가요.
와. 뭐야 뭐야?
와, 미쳤다.
와.
시계도 그냥 시계가 아니야. 여기 별이랑 이렇게 다 우주가 있어요. 밤하늘이. 이거 낮에는 해 떠 있을 것 같아. 게다가 four low가 있어요.
와.
Low transfer case가 있는 차고, 지금 diff lock도 센터, 후륜, 전륜 다 따로따로 올 수 있고 이브이 하이브리드 모드 다 되고. 오, 이거, 이것도 있어. 이거 G턴. 그 이번에 G...
어?
이거 좌우 독립 모터인가? 설마? 브레이크 방식으로도 도는 거 있죠. 포드 브롱코도 있었으니까. 근데 어쨌든 요 기능도 있습니다. 짧은 선회 반경으로 도는 기능, 오프로드 기능이죠. 아니, 이, 이 차 가격이 이 정도면 얼마야 돼?
하만카돈.
솔직히 이 정도면은 억대급 느낌이긴 한데. 오, 이 차고 조절, 에어서스 차고 조절되는 것도 다 있고요.
미쳐버리겠다. 일단 계기판 저 해상도가 엄청 좋아요.
음.
엄청 높고, 아, 이거 뭔가 스웨이 바 분리장치도 있는 것 같아. 루비콘처럼.
달고
여기 초록색으로 좀 표시되는 거 보니까 저 그럼 버튼이 어딘가, 아, 이거다! 버튼 있다 있다 있다.
있어요?
어, 이거 봐, 초록색 꺼졌어.
왜, 왜 뜨는데? 그러네.
스웨이 바 분리장치까지 있어요. 이거 하면은 초록색.
음. 저거 에이치유디 되게 신기합니다.
오, 탱크라는 <laughs> 이름이 좀 유치하긴 하지만 되게 잘 지었네요.
이름 빼고는
아, 배터리 팩이 여기 있나요? 이게 엄청 높네요, 트렁크 바닥이. 아, 배터리가 여기 들어있다. 애초에 플러그인 플랫폼으로 개발한 차는 아닌 것 같고, 이 트렁크 바닥을 그냥 활용을 해서 배터리 팩을 여기 위에다가 깔아서 플러그인을 만들어 놓은 거네요. 배터리가 여기 있어요.
이게 가격이 미쳤어요. 사십이만 위안부터 사십육만 위안.
칠천만 원대? 저 내 랭글러 플러그인이 지금 일억인데.
그쵸.
어, 유일한 흠은 트렁크 공간인 것 같아요. 유일한 흠은 배터리 팩의 높이 때문에 그냥 요만큼을 그대로 트렁크 바닥에다 쌓아 올렸는데 그래도 폭이 꽤 나오거든요. 폭이 꽤 나와서 이 댐퍼 굵기 봐. 이거 아마 원하는 데서 딱 멈추면 고정되는 요 스타일이죠. 댐퍼. 아씨, 대박. 카메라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 <laughs> 진짜 와, 충격인데?
처음 보는 그런.
어, 여기도 버튼이 있는데? 이건 뭐야? 아, 고리구나. 아, 여기 이런 도어 핸들 탈, 탈 때 차 높으니까 잡는 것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뽑았고. <gasps> 뒷자리에 터치스크린이 있습니다. <laughs> 설마 뒷자리 전동 시트 조절이 되는 건가요? 아, 전동이야. 칠천만 원짜리 차인데 이 열에 전동 시트가 돼요. 대박.
왜 이렇게 더 좋아하고 있어? 어, 야, 이거 거의 뭐 산을 올라야 되는 수준인데, 이거는?
이 열에 전동 시트 다 터치로 되고 마사지까지 있어요.
왜 이거 이거 나 시계
음, 아, 이 열 편하네.
야, 너, 저, 저거 진짜 감탄할걸?
뭔데?
어?
시계.
시동 버튼.
아! 아!
왜, 왜 그 누구도 저걸 생각하지 못했을까, 지금까지?
아, 그 생각 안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 아, 좀 싫은,
어, 난 너무 좋은데?
아, 좀 싫은데, 나는?
너무 좋은데? 왜냐면 시동 버튼이 사실,
아, 막상 사라 그러면 형님도 싫어할 것 같은데?
아니야, 시동 버튼은 난 제일 아까운 버튼이라고 생각하거든?
그래요?
왜냐면 차 탈 때 딱 한 번밖에 안 누르는데 그게 자리를 잡고 있잖아.
감성이잖아요, 감성.
포르쉐도 이제 키가 없어지는데. <laughs> 와.
혹시 저 디스플레이는 좌우로 이동해요?
아, 그런 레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아, 그래요?
계기판도 해상도가 너무 좋아. 그리고 off-roader로서 갖춰야 되는 모든 기능이 다 있어. 풀업이요.
오프로더로서 갖춰야 되는.
랭글러 루비콘에 있는 모든 기능이 다 있어요.
아, diff lock 되나 보죠?
diff lock 세 개 따로따로 조절되고 sway bar 조절 장치도 있어요.
센터 락도 되고.
Sway bar 분리 장치까지 있어요.
형님 지난번에 그 양왕 유팔 어, 그거 그거 탔을 때도 형님 난리가 났었어요.
디자인부터 응, 유에이. 어. 약간 <laughs>
왜 이런 차를 좋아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어,
아니 근데 이런 차를 잘 만들지 않아 지금 중국이? 솔직히, 솔직히 다른 브랜드보다 이쪽이 좀 강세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전기차를 더 잘 만드는 거.
얘네가 스포츠카를 더 잘 만들진 않잖아. 아니 스타일링을 일단 잘 뽑잖아요.
어, 스타일링을 디펜더가 더 이쁘지 않아요?
어. 난 그 차 디자인 꽤 강렬했다고 생각해요.
양왕.
어, 약간 래퍼들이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액세서리 엄청 걸치고 나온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형님이 자기가 현실에서 못하는 거에 대한 괜히 괜한 로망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
<laughs>
난 그렇지 않고서는 이해할 수 없어.
아니 근데 이 차 디자인 예쁘지 않아?
잘 모르겠어.
아 모르겠어?
진짜요?
어, 진짜로?
어.
너무 멋있는데?
아, 그래?
역시 성모랑은 디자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역시 아니야.
디자인 이런 거
<laughs> 여기 봐, 이 감성 이거 이거 약간 off-roader 그 밖에 힌지 달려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코스메틱인 거죠.
아니 아무리 우리가
근데 카메라가 여기 딱 있어.
자, 우리 면허가 없어가지고 운전을 못하는데 어, 부탁드렸더니 한번 태워주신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문을 열고 탈 수가 없을 정도야. 차가 넓어서 주차칸을 정말 꽉 채워요 그냥.
근데 피에이치이브이들도 이 번호판을 주네.
그러네.
아, 그런가 보네.
충전을 하는 차는 요 번호판을 다 주나 보다.
자, 앞에 타십시오.
앞에 타십시오.
네.
어, 어, 전 실구매자니까 제가 앞에 탱크 칠백, 장성기차의 탱크 칠백을 잠깐 타보겠습니다.
우와. 와, 진짜, 와, 진짜 넓은 거 봐.
넓다.
디지털 룸미러가 있고.
와. 우리나라였으면 자동차 전시장에 중국인들 와가지고 차 태워달라 그러면은 뭐라?
차 타달라고 그러면.
그, 그렇지. 그렇게 또 생각하면 진짜 친절한 거다.
저희 준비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약하셔야 됩니다. 이러지.
어차피 실구매자가 아닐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확률인데. 근데 이거 옵션 다 있는데? 이거 또 차고 조절 있고 axle lock, sway bar 다 있는데?
그러네.
这个车跟那个车有什么？
一样的，一样的，颜色只是颜色上不一样，一样的。
어, 똑같대요. 옵션은 다 똑같대요. 안에 들어간 기능도 다 똑같대요.
그러니까 휠, 휠만 다른 것 같아, 휠만.
지금 휠만 휠이랑 색깔만 다르대요.
와, 지금 그냥 완전 전기 모드로 가네요.
와, 그냥 그냥 이 주행 질감만 봐서는 그냥 완전 이브이인데. 차 밑을 읽어.
밑에?
차 밑에를 보잖아요 지금 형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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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하게
어어어. 저거 차 밑을 어떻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앞에서 찍은 걸 저장해서 뒤로 미는 거야.
어.
앞쪽에서 스캔한 게 속도에 따라서. 저 앞에 차 저기 막, 막 이렇게 옆으로 삐집고 들어오는 것도 다 잡고 있어.
자, 전기로만 몇 킬로 가는지 한번.
一百公里。
백 킬로미터 정도 간답니다.
내가 원하는 스펙을 다 갖췄는데? <laughs>
엔진, 지금 방금 엔진이 들어왔는데 엔진 붙는 이질감이 거의 없는데?
그냥 완전 부드러워. 심지어 엔진 사운드도 너무 부드러워.
어, 나름대로 지금 방지턱 왔다 갔다 하고 할 때 승차감도 <laughs> 꽤, 꽤 괜찮아요 지금.
지바겐, 지바겐보다 좋은 것 같지 않아?
이야, 어, 괜찮은데 진짜?
아, 진짜 이 차의 유일한 단점은 브랜드라고 본다, 저는.
유일한 단점은 지금 운전자예요.
아, 그래. <laughs> 아니, 뭐 그거는 고마운 마음이 있으니까 그 말까지는 못하겠고.
어, 어. 네.
<laughs> 팔 단?
모르거나 뭐.
팔 단 기어인가요, 그러면 이것도?
变速箱九档，九 A T，
지우단, 구단.
구 단.
这个有个钟表。
어, 시계 색깔도 바뀌어. 아, 시계 페이스를 바꿀 수가 있어.
혹시 옆으로 한번 한번.
두 가, 두 가지밖에 없나요? 아, 이거 뭔가 다운로드 받으면 더 있을 것 같은데? 내가 꿈꾸는 모든 게 다 있다, 이제. 산으로 올라갑니다. <laughs>
그 하이퍼스크린
아, 뒤쪽도 픽셀이구나. 앞쪽에는 충전 잔여 시간이 막 표시되는 건데 뒤에도 픽셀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하트가 나와. 하트가 미치겠다. <laughs> 이거 약간 프로포즈 할 때 타러 가, 타고 가면 딱 좋을 차네요. 이렇게 여기 안에 선물 넣어놓고 딱 닫으면 하트 이렇게 띵 띄우면은.
어, 그
네, 요게 약간 마이바흐 지엘에스의 그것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위아래 루프 투톤으로 칠해져 있는 아이토의 약간 제일 큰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엠 나인이거든요. 이게 얼마일까요, 이 차가?
저 일억 정도 안 돼요.
일억.
오십만. 여기 엔에프씨가
이거, 이게 여기 왜 있죠? 여기다가 찍고 타는 건가?
嗯，这个是手机钥匙，蓝牙钥匙。
디...
아, 핸드폰 키를 거기다 대면 어, 거기서 작동한다고 합니다.
아하. 자, 차 안에 빔 프로젝터 하나 놓고 싶다라는 상상 해보신 적 있나요? 그런 차가 중국엔 진짜 있습니다. 아, 스크린이 내려오고 빔 프로젝터가 여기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네, 여기 냉장고.
正在关闭遮阳帘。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사고 나서 앞으로 가면 모니터가 있을 때 거기에 부딪히는 거하고 이 천에 부딪히는 거하고, 게다가 수납도 훨씬 작은 부피에 깔끔하게 들어가잖아요. 이게 나쁜 방법이 아닌 것 같아. 네, 저희 오늘 아토 쓰리 너무 아쉽게 타서 저희가 실제 전시장으로 나와가지고 일반 도로에서 지금 동승 시승을 좀 하고 있습니다.
还有个行车记录 仪。
아, 네. 요거 약간 BYD의 전매 특허 느낌이에요. <laughs> 그렇죠? 아니 근데 여기 시동 버튼 안에 이 그 한자 이 디테일이 미쳤는데요?
이게 지금 백오십 킬로와트니까 뭐 한 이백 마력 초반, 네, 이백사 마력 정도 나오는 스펙인데, 그래도 순간 펀치가 아까 육십, 칠십에서 펀치가 꽤 괜찮습니다. 일단 뒤에 이 열 승차가 어떻습니까?
코나 일 세대보다는 좋아요. 고속으로 뭐 더 달려보고 운전도 해봐야겠지만 일단 뒷자리 승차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저는 이 차는 뒷자리 시트가 좀 하나 없이 푹 꺼지는 시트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앞쪽 시트도 약간 좀 비슷하기는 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 열 승차가 기본적으로 괜찮은데 이게 휠베이스가 니로 이브이랑 그, 그
음. 그쵸. 사이즈도 딱 니로 정도.
근데 확실히 이 시트가 저도 저 무릎이 이렇게 떠 있어요. 이 페이스리프트 하기 전에 이브이식스처럼 약간 어떻게 앉아도 좀, 좀 불편해요. 뭐 지금 좀 불편하게 앉아있는, 앉아있는 거 보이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착좌감 자체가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일 열은 괜찮아요. <laughs> 일 열은 괜찮아서, 아, 이 열은 뭔가 희생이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질문을 던져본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진짜 여기 문화가 너무 웃긴 게 고객분한테 되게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하시면서 앞으로는 지금 쌍라이트를 막 앞차한테 날리면서 가고 <laughs> 이게, 이게 진짜 배운 돈의 카오스다 진짜.
아, <laughs> 저도 방금 그거 봤어요. 아, 여기
아, 이게 여기 지금 현재 고도랑 차의 기울어진 각도도 항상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要小迪，
在呢。
핸드폰.
播放韩国歌曲。
好的，想听歌的时候。
오.
오, 빅뱅. 어, <laughs> 뭐야 이게 빅뱅가야.
어, 이거는 <laughs>
이거는 구십 년대잖아.
이런, 이런 또 허술함이 보여줘야지 좀 매력이죠. 이게 너무 잘하면 재미없을 뻔했어요.
어, 이러면 ambient가 어울리는데요?
아니, 같이 되고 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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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음악 연, 아, 연동돼서 움직이는 거 맞아.
어, ambient 봐봐. 올루 봐봐. 네.
사운드바네.
아,
네, 약간 중국차들 종특인데 가격이 싸건 비싸건 어쨌든 있을 건 다 넣습니다. <laughs> 정말 잔망스러운 형태로든 뭐로든 일단 다 집어넣어요. 뭐, 어.
외관 사이즈로만 보면 니로보다 크지 않나 얘가?
전장 거의 비슷한데, 어, 어,
그리고 그냥 네, 되게 넓어요.
아니 왜냐면 니로가 뒷자리가 되게 생각보다 넓거든. 음, 그래요?
진짜 여기 legroom도 그렇고 되게 넓고 그런 거를 좀
음.
그러니까 공간 뽑기는 확실히 그래도 현기가 잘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것 같아요. 공간 아이티를 전에 진짜 신세.
아니 근데 지금 하이 빔을 계속 켜고 가고 있어요, 이분. <laughs> 하이 빔을 내리, 내릴 생각이 없으셔. 불안해 죽겠네. 어, 이래도 되나? 저 다 반짝거리는 거 봐, 오른쪽에 반사판. 모르시고 계신 건가?
켰다 아까 하시지 않았나요? 아, 예.
어, 하다가 이제,
확실히 킬 땐 키셨어.
껐다 켰다 하다가 킨 상태로 멈췄나봐.
어, 켜진, 아, 아, 내리셨다. 내리셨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분들은 종합적으로 다 그 시승을 하시면서 차의 기능들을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최대한.
어?
어.
이거.
틱톡이 되네요?
틱톡인데?
틱톡。
어. 어, 잠깐만, 이거 주행하면서 영상 나와 그러면?
왜, 왜 저런
아, 이거.
어?
영상을 갑자기.
아, 이거 세로로 이렇게 해서 보면.
아, 이렇게 하면 틱톡 보기 더 좋구나. 세로로 틀면. 와!
어. Your, your, your taste?
틱톡 쇼츠 보기에 최고네요. 쇼츠 보기에 최고.
그러네.
이야.
주행 중에도 재생이 됩니다. 끊기지 않아요. 역시 쿨합니다. 아, 근데 이게 resizing이 되네요. 이렇게 풀어놓으면 다 쓰지는 않고 가운데만 나오네. 이게 주행 중에 화면이 안 나오는 게 국내 법규 때문에 막혀 있는 거였던가요?
네네, 국내 법규예요.
국내 법규 때문에.
음, 칠십 퍼센트의 주행 잔여거리가 삼백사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고 있어요.
빨리 내릴게요.
오백 킬로미터.
好，Goodbye。
네, thank you. 네, 실제 주행 기반 가는 거리로도 백 퍼센트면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는 그래도 시내 기준으로 탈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네요. 이게 용의 비늘을 형상화한 거래요. 이 왕주 시리즈가 용이 모티브라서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좀, 좀 충격적이라고 느끼는 거는 이 전시장의 분위기인데요. 한때는 쇼룸 이 네트워크를 관리했던 사람으로서 요렇게 그 마트 세일 코너 같은 느낌처럼 막 요렇게 꾸며져 있는 이 전시장 문화가 무-, 중국에서는 용인이 되나 봐요. 조금 막 고급스러운데 또 막 이쪽은 갑자기 막 장터 분위기고 막 선물 쌓여 있고 풍선이 막 매달려 있고 뭐 요런, 네, 저게 경품인 것 같거든요. 경품을 저렇게 막 한쪽 무대에다가 쌓아놓고 막 팝콘 기계도 안에 들어와 있고 핫도그 기계도 들어와 있고, 뭐 BYD는 이렇게 올 때마다 느끼지만 되게 좀 <laughs> 좋게 말하면 힙하고 어, 뭔가 이 비아이씨아이에 열려있는 브랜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항상 올 때마다 좀 쇼룸 분위기가 자유롭습니다. 네, 진짜 자유로워요. 그리고 한쪽에는 이거는 다른 쇼룸 갔을 때도 마찬가지인데 저렇게 live commerce를 하는 분이 항상 계세요. BYD뿐만 아니라 아까 샤오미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어, 이게 쇼룸에서 기용을 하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live commerce를 적극적으로 돌리고 있고 저기서도 계약이 좀 나온다고 그래요.